오늘은 어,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여기 지금 아이들이 어 그래 알았다. 자, 자 하나 그래 자 하나 대장은 꼭 이 구석진데 이래 있어요. 하나 용감이는 여기 와서 먹자. 그래 용감이가 먹어. 용감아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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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래 먹어. 용감이가 먹어. 용감이는 자 까미야. 하나 까미. 다 가지마. 까미는 그래 오랫동안 챙겨줘도 애가 아나 까미야 자 아나 저렇게 경계를 해요. 어디 사람한테 엄청 줘봐요. 아나 여기 왔어. 이거 먹어. 아나 아나 배는 고프면서 애가 까미 저리 가. 저기 가서 먹어. 이래 두네요. 저로 가라. 그래 서 있네. 서 있네 까미야. 아 참 지자리를 저 어제는 까미를 저, 저 아나 여기 먹어. 이거 먹어. 어제는 잔디밭에서 챙겨줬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 일찍 와서 용감이 새끼 세 마리하고 용감이하고 여기 또 카오스 짙은 아이가 왔더라고요. 챙겨주고 저쪽에 아이들 어미하고 새끼 두 마리 미리 와서 이래 챙겨주고 제가 여기 청소 좀 하고 어, 그랬거든요. 예. 왜냐면 너무 아이들이 배가 고파갖고 저쪽 아이들은 밥을 주니까 막 이래 밥을 딱 이래 막 예. 한 아이는 지가 다 먹으려고 이, 이 통에 발을 탁 담그고 딱 움켜쥐고 먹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안 됐는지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아침에 요래 챙겨 여기 왜냐면 개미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래 챙겨주고 아침에 간, 갔거든요. 먹으라고 애기들. 어, 여기 개미가 많아서 그냥 두면 여기 그냥 두면 전부 다 개미떼들이 감당이 안 됩니다. 엄청 개미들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물을 여기 채워서 이래 해도 막 개미들이 달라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어, 여기 지금 아이들이 이제 자는가. 어, 지금도 요 조금 먹고 제가 오늘 또 소상이 났거든요. 안 그래도 오늘 내일 하시는 분이 하, 친언니하고 고종사촌 언니인데 고종사촌 언니가 지금 어, 별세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또 거기 갔다가 오늘 아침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아침 일찍 와서 챙겨주고 장지를 따라가든가 어, 여기 어, 멀리 어, 계시는 게 아니니까 가까우니까 아, 저녁에 갔다가 다시 집에 와가 아침에 일찍 하고 아침 일찍 가야 될지 아, 제가 너무 바쁩니다. 요즘은 주위에 지금 안 좋은 일에 일도 많이 있거든요. 오늘도 아침에 제가 일찍 일어나 갖고 어, 저쪽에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서 어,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거기 어린 어, 새끼 냥이들은 여기 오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거기 가서 챙겨주고 오늘, 오늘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 어미냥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챙겨주고 왔거든요. 음. 사료하고 챙겨줬더만은 한 아이가 어, 막 그걸 손에 꼭 쥐고 먹는 거를 아, 아 너무 배가 고팠는가 먹는 거를 예, 놓지를 않아요. 어, 손을 그러게 다 넣어가 움켜쥐고 배가 얼마나 고팠으면 지가 다 먹으려고 내가 좀 보면서 마음이 짠했거든요. 그러니까 예, 아이들이 얼마나 여기 실정이 지금 어, 안 좋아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챙겨줘도 남 보기에는 막 잘 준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제가 항상 왜냐하면 여기 아이들이 한 끼 먹고 이래 또 살 수가 없어요. 그러기 때문에 한 끼만으로 살 수도 없고, 용감이는 요즘은 몇 번을 챙겨주거든요. 그 다 큰 아이 수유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가 요즘은 눈이 좀 상그렇고 어, 그렇지가 않고 또 살도 조금 붙었거든요. 아니면 이 못 견디더라고요. 애가 배가 고파서. 야산에 여기 또 전부 다 이래 병에 노출돼 갖고 진드기, 모기 막 물어 뜯어도 아이들이 그대로 있어요. 용감아 많이 천천히 많이 먹어. 음. 아침에 용감이도 일차적으로 와서 챙겨줬거든요. 챙겨준데 저쪽에 또 아이들 까미, 어, 까미는 어디, 어저께 잔디밭에서 영상 아, 안 잡아도 거기서 챙겨줬어요. 오늘은 어떤 것도 여기를 왔네요. 요즘은 너무 정신없이 경황없이 바쁘다 보니까 제 몸 이래 돌볼 이래 겨를이 없어요. 허리가 엄청 지금 아프거든요. 아파도 또 아침만 되면 또 이상하게 허리가 이래 또 나도 모르게 이래 괜찮아서 나오고 이러더라고요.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제가 허리 디스크가 한 몇십 년 됐거든요. 근데 수술 안 하고 간간히 견디는데 무거운 거를 많이 들고 이래 하면 이게 또 허리는 안 좋거든요. 될 수 있으면 수술을 만일에 하게 되면 이 일을 제가 더 할 수가 없어요. 몇 달은 집에서 이래 쉬어야 되기 때문에 그게 걱정이 되고요. 어쨌건 이래 아, 아, 형님 나오셨네. 아, 비가 안 그래도 비가 올까봐 엄청 아침에 나는 일찍 와가 요쪽에 새, 새치 챙기주고 여기 아이들 네 명 비가 그때 다섯 명 챙기, 챙기주고 갔어요.
아니 그래 여덟 시에 보고 비 안 오면 비 많이 따르면 아예 오지 말고 여덟 시에 그래.
저거 아까 안 한번 했구만.
아 이러면 오라 이거라.
그래가 지금 두 번째 나온다. 요즘은 한 번 나가 안 돼. 이쪽에 애들이 다 굶어 죽는 거라. 그러니까 이쪽에 애들은 이쪽에 하, 합치지를 못 하거든.
부산은 독감형들이 있어가지고 비 안 온다.
그래서 와가 아침에 먼저 챙겨주고 그래갖고
그래. 비 요래 오는 오라고.
오후에는 이제 또 여기 조금 있다가 또 요 챙겨주고.
막 따르면 오면 안 되고.
어.
그 사람 비 안 와. 오늘 하루 오늘 오늘 와.
부산에 오늘, 오늘 좀 올 것 같은데 보니까.
오늘 온다겠어. 오늘.
우리도 소상이 났어요.
누가
고종 사촌 언니가 복음병 암으로 내 오랫동안 그러다가 어쩌냐기 연락받았네.
돌아가셨어?
내가 나이도 젊어 육십다섯밖에 안 돼.
아이고 안 됐다 그자.
그러니까 내가 저녁에 갔다가 내일 아침에 일찍 하고 또 장지에 갈지 내 엄청 바빠 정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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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암이던가?
암이 원래가 처음에는 이제 자궁암에서 시작됐는데 계속 그게 이제 번져갖고 전부 다 이제 몸속에 자꾸 이래 그거를 해가 결국은
폐암인가? 응.
돈 있으면 우리, 우리 친구 맹장을 넣는 또 거의 삼 개월 산다 위암인데 몇 년을
복음병원에 예. 아,
나가 몇인데?
사는데.
몇인데?
위암 저거는 말기 아니면 웬만하면 살아요.
위암은 잘하면 예.
안돼 사기인데
살아.
예.
위암은 잘하면 살아.
병원에서 안 된다 했대.
위암은 관리 잘하면.
부자도 아니고 마누라하고 딸 둘이 있고 한데 가족이
살기만 잘하면.
근데 이
못 살 지경이라니까. 산에 가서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오래 살고 있어도 자, 자식들이 안 되는 거라.
이거는 아니 이거는 만원 먹은데 생활도 안 좋은데 딸 둘이 있고 마누라하고 이제 뭐 몇 년 살아고 보통이라 낫는다는 게 없으니까 돌아줄 거요.
이, 이, 이 맞아. 거기 낫는 보장이 없어요.
위는 크니까 위는 자라거든.
어?
잘라내도.
근데 안 된다 해서 수술이 안 된다 하면 끝나는 기라.
성부 거기 저, 저 수포도 아저씨 암이 걸려고 수포 문
안 그래요?
음.
수술이 안 된다는
딴 사람
안 된다 했기
그거는
있는 거 다 해봤다.
때문에 말,
말기니까
우리는 지금 또 대전 언니도 또 암이거든요.
말기인데도 안 해도 또 물어보고 아니 살아있다 이거라.
오늘 내일 해. 내가 엄청 바빠.
와 그러노?
우리 서울 친구는 그래도 같이 내 불쌍하다고 매일 찾아가가 돈 주고 이랬거든.
나 또 이 언니 죽기 전에 일요일 날 가갖고 한 이십만 원 봉투에 넣어갖고 막 주사라도 맞아라고 넣어주고 왔거든. 마침 잘했지.
그리고 이 자식이 건강검진 한 번도 안 받아 이거라.
가, 얼굴 한번 보러 갔다 왔어.
네가 뭐 바빠가 안 받았노?
올, 올 저, 저 일요일 날.
그래, 왜 그러노?
어? 그래 아파가 그래 아, 이 말기인이라.
그래갖고 그것도 지금 형편이 너무 오랫동안 병으로 아프다 보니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건강검진 받으면 받아야 돼. 요새는 저걸 많이 찾는다니까.
그래 어려, 어렵기 때문에 내,
보험 안 나눴나?
위암이고 대장암 같은 거 건강검진을 받아야 돼.
있어도 자기 돈이 많이 들어가요.
받으면 오래 산다니까.
보험 갖고도 안 돼요.
요새 치매도 약이 있잖아요.
다른 그게 많이 들더라고요.
예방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맨날 이래 만나갖고
그거 잘 한번 해보고.
위는
밥도 이래 어, 언니 사주고 이래 했어요.
이 기 정도 돼도 자르 잘라내고 크니까
오래됐어. 몇 년 됐어. 근데 결국 안 돼가
그래, 그거
나
지금 돌아가셨어.
수술하면 되는데 수술 못할 정도 같으면 힘든다.
어째 보면 또 뭐, 그지.
안 된다. 기적이 안 일어나고는 안 되거든.
근데 나이가 너무 아까워. 육십다섯밖에 안 됐어.
그래, 맞아.
나이를 보면은,
더, 더 있고 있지.
요새 백세 시대인데.
어?
근데 어, 마음이 그래,
뭐 살아야지.
다 이겁니다.
마음이 아프다. 억수 친했거든. 같이 이래 친하게 이래 많이 그랬는데.
예? 이거 덮어가 우리가 이거
저쪽에 아들은 뭐 어쨌는가 오늘 조금 조용하네. 그래도 아침에서 챙기주나 하니까.
군에 있을 때 기압 주는 게 팔초 잎이가 꼽았나?
어. 그래도 여기 지금 어, 고등어 낭이가 아침으로 제가 여기 와서 챙겨주니까 아이가 지금 어, 사료토를 허덕이고 안 오죠. 그만큼 배가 고파갖고 막 아침에 먼저 와서 여기 고등어 어, 낭이하고 새끼 낭이 둘이를 챙겨주거든요. 챙겨주고 저쪽에 새끼 낭 용감이 새끼 세 마리하고 용감이하고 카오스 또 애기가 하나 왔더라고요. 짙은 카오스. 어도 막 여기 지금 사료가 부족하니까 어, 사료도 그렇게 어, 거세게 못 오게 해도 제가 있으면 살짝 와요. 그래서 걔도 아침에 먼저 좀 사료하고 이래 있는 거 챙겨주고요. 아우, 근데 저기 이제 캔 하나 하고 가방을 지금 가지고 있는 가방 말고 가방을 제가 아침으로 갖고 다니는 가방이 있는데 얼마나 배가 고팠는가 아이들이. 제가 아침에 요 물도 깨끗이 지금 깨끗하죠. 갈아 놨거든요. 여기 물도 깨끗이 갈아 놓고 배가 고팠는가 가방을 놨는데 가방 채로 몰고 갔어요. 가방 안에 그 사료하고 캔이 어, 하나 들었는데 그거를 저 어디까지 몰고 가갖고 저 구멍이 안 들어가니까 어 막 가방이 막 갈기갈기 찢어지가 있고, 아 그래갖고 캔은 안 딴 거라서 따기도 힘들 건데 그거는 물고 갔더라고요. 아이들이 여기 지금 이쪽으로 지금 어 주던 캔맘이 안 주니까 여기 아이들이 지금 전부 다 배가 너무 고프니까 눈에 보이는 게 먹는 것만 보이면 어 지금 난리더라고요. 제가 요 어 청소를 한다고 요 위에다가 이래 어 뒀는데 그걸 몰고 갔어요. 제가 오늘은 지금 집안에 소상이 나서 제가 여기도 조금 빨리 마무리하고 준비를 하가 거기도 또 가봐야 되거든요. 가보고 내일도 아침에는 제가 아침 일찍이 와서 이래 아이들 대충 챙겨주고 장지까지 따라가야 될지 어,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래도 제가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제가 일찍 와서 여기 할 거 해놓고 어, 내일 어, 따라갔다 오던가 하고요. 아유, 하여간 제가 할 일은 또 다 해야 되거든요. 어, 앞으로도 저도 뭐 앞으로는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어, 주위에 지금 한, 한 분, 두 분 이래 아, 다 이래 가시고 하니까 마음이 엄청 이래 잡잡합니다. 어, 어쩔 수 없이 이래 다 겪어야 될 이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laughs> 저도 이거를 제가 어, 이거를 여기에만 어, 매여 갖고 이래 할 어, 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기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요. 그냥 너무 불쌍해서 제 몸 아픈 거는 지금 어, 제가 챙길 결여도 없답니다. 어, 오늘도 아침에 제가 좀 허리가, 제가 허리 디스크라서 그래요. 모르는 분들은 자꾸 이래 막 이래 어, 이래 이, 다른 이래 그거를 하는데 제가 여기 다른 분들처럼 되게 오랫동안 할 수 있을까 그게 걱정이거든요. 제 몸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정부 쪽에 어쨌건 이거를 아이들, 불쌍한 아이들, 한 아이들에 정부에서라도 조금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해놓고 제가 이래 어, 손을 놔도 놔야 되는데 그게 제일 걱정이고요. 여기 돈이 들고 비용이 드니까 여기는 아무도 이래 같이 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제일 그게 걱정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조금 영상을 종료를 빨리 하고요. 집안에 아, 지금 큰일도 이래 쳐야 되고 하니까 그래도 아침에 일찍 제가 어, 아유 저기 애도 왔네요. 애기야. 저, 저기 또 카우스 애기가 왔죠. 아유 애기야. 여기 그래 아이들이 전부 다 이래 다 이래 보면 아, 먹을 게 없으니까 다 열로 몰려들거든요. 그러니까 저 지금 일단 챙겨주고 여기서도 아, 오늘은 조금 빨리 마무리하고 제 일이 많. 아나 이리 와서 먹어. 빨리 와서 겁내지 말고 먹어. 너희들 아줌마 바빠. 여기 와 여기. 안 돼. 여기 와. 저 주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저 주자. 용감아 저 같이 먹어. 저 용감이 봐요. 안 주려고 하는 거. 제가, 제가 배가 고파가 도망가지도 안 하고. 용감아 이리 와. 용감아 너는 아까 먹었잖아. 아나 이리 와. 너 먹어. 먹어. 빨리 와서 먹어. 먹어. 빨리 와서 먹어. 용감이는 따로 챙겨줄게. 용감아 어서 먹어. 그렇게 하면 너 못 얻어 먹어. 어서 먹어라. 그래 먹어라.
쟤도 또 임신을 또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용감아, 아줌마 더 챙겨줄게. 용감이 또 삐겠어요. 입 튀난 거 봐요. 용감아, 어? 애기들하고 챙겨줄게. 영상 끄고 용감이하고 애기들 거 좀 더 챙겨주고, 제가 오늘 여기 좀 마무리를, 아침에 제가 용감이 하고 용감이 새끼들하고 또 찌든 카오스 애기 와가 챙겨줬거든요. 저쪽 애들 어, 새끼 두 마리하고 음, 고등어 낭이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어, 용감이 삐꼈어요. 용감이 지자리에 다른 하수 애기. 그래서 애도 먹여야 됩니다. 용감아, 아줌마가 챙겨줄게. 끄고 용감이하고 저 애기들 조금 더 챙겨줘야 되겠습니다. 어쨌건 오늘도 다들 어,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어, 다들 건강하십시오. 요즘 전부 다 어, 안 좋은 일이 많아서 다들 건강이 제일 이래 어, 큰 재산이거든요. 어, 항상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어, 즐거운 시간들 가지시기 바랍니다.